오늘도 여러분을 대신하여 3090 부동산 임소장이 간다. 산속 향기 가득한 곳에 나왔습니다. 임소장이 도착한 곳은요, 대부남동입니다. 국유지도가 있어 안전하고 산이 감싸고 있어 포근한 이 좋은 주말농장 및 전원주택 부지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대로변 인근에 있어 진입이 상당히 좋습니다. 대부도 초입하고는요, 약 9.9km 거리입니다. 이 토지의 경계 및 면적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도로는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국유지는 국가 땅이라는 얘기죠. 2번은 약 163평이고요. 건축허가가 완료되어 있고요. 3번도 약 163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에서 건축 시에 건폐율 20%, 용적률 80%입니다. 큰 대로 인근이라 토지까지 진입이 수월한데요. 포장된 도로는 약 4m 정도 됩니다. 주말농장 혹은 주택부지로 좋습니다. 특히 산속형 주택부지, 주말농장 땅 찾으신 분들은 좋아할 듯 합니다. 도로보다 지대가 높아 주택을 지었을 경우 조망이 탁월할 것 같습니다. 또한 황토흙으로 건강에도 좋고 텃밭, 잔디, 나무 등 가꾸시기에는 최고입니다. 외부 현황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현황은요, 농경지, 임야 및 주택들이 혼재된 지역입니다. 인근 전원주택 부지 개발로요, 행복한 전원주택들이 지어지고 있답니다.
대부도 토지 보고 싶으신가요? 예약 방문 전화주세요. 매물번호 957번입니다. 제목 추천 배산형 지형의 국유지도로로 안전한 대부도 토지. 소재지는요, 대부 남동입니다. 토지 면적은 539제곱미터 163평씩 2번 허가 있고요. 3번은 허가 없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토목 여부는 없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요. 건축허가는 2번이 있습니다. 진입도로는 약 4m 포장으로 국유지로 되어 있고요. 추천 용도로는 주말농장, 주택부지입니다. 가격은 1억 6,300만원, 평당 100만원 꼴입니다. 특징을 보시면요, 배산형, 산속, 숲속형으로 되어 있는 지형입니다. 국유지 도로로 안전하며 지대가 높아 조망도 좋습니다. 황토옥으로 되어 있습니다. 2번은 건축허가 비용은 별도입니다. 아래 번호로 문의주세요. 임소장이 알려드리는 현장 영상 좋으셨나요? 바로 지금 연락주셔서 알아보시는 당신의 용기를 지지합니다. 임소장에게 미리 연락하시고 예약 방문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